체리 많이 먹었다가 얼굴이 개구리 됐어요. 체리가 건강에 좋은 과일인 건 다들 알죠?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. 근데 뭐든 과하면 탈이 나는 법. 중국 광둥에 사는 한 여성이 체리를 무려 2.5kg이나 먹었다가 얼굴이 퉁퉁 부어버리는 일이 생겼어요. 웨이보에 올라온 영상 속 그녀의 얼굴은 마치 슬픈 개구리 페페 같았다고. 처음엔 그냥 목이 조금 간질간질하고 붓는 느낌이었대요. 그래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얼마 안 가 열이 39.4도까지 치솟고 눈까지 퉁퉁 부어버린 거죠. 결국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. 의사들 말로는 체리 자체는 몸에 좋은 과일이지만 과다 섭취하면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요. 심하면 호흡곤란이나 쇼크까지 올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네요. 체리 좋아하는 분들, 하루에 한 줌 20개에서 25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니까 한 박스씩 흡입하는 건 금물. 만약 먹고 나서 입이 간지럽거나 목이 붓는 느낌이 든다면 바로 중단하고 병원 가세요. 체리는 맛있지만 페페가 되고 싶진 않잖아요.